황영웅, 그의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빠르게 뛰게 만드는 트로트의 황제입니다. 그의 곡 하나하나는 진심 어린 감동을 주며 그의 목소리는 곧바로 청자의 마음속에 스며들게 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놀라운 소식, 그와 윤명선 이 두 아티스트의 협업이라니. 이는 음악계에 있어 확실히 대대적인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. 윤명선, 그는 음악계에서 그 누구와도 비교되지 않는 독특하고 창의적인 스타일로 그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. 그의 작곡 능력과 황영웅의 발라드적이면서도 파워풀한 노래 스타일이 만나면 그 충돌은 어떠한 음악적 혁명을 만들어낼 것인가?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이런 기대감 자체가 이미 그들의 협업의 성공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. 황영웅의 soulful한 감성과 윤명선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채가 어우러질 때 그 결과는 분명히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. 한국의 트로트 음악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장르입니다. 황영웅의 노래는 그 장르의 정수와도 같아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해왔습니다. 그의 목소리와 윤명선의 음악적 비전이 만나면 그 합작의 음악은 또 어떤 색깔을 띨까요? 이들의 협업은 단순한 노래나 음악의 조합을 넘어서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철학과 삶의 경험, 그리고 깊은 사랑과 열정이 담긴 예술 작품이 될 것입니다. 그들의 음악은 우리에게 새로운 감동과 경험, 그리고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것입니다. 황영웅과 윤명선의 협업이 가져올 새로운 음악의 바람은 그것 자체로도 이미 음악계의 히스토리를 쓸 것입니다. 그들의 음악이 어떤 감동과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줄지 그 기대와 설렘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이 두 아티스트의 무한한 가능성과 창의력을 기대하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환영합니다.